대학로에서도 골목 여행이 계속됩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바로 예술의 거리 대학로입니다.
어, 늦은 밤에도 예술의 빛으로 가득한 곳이죠. 자유로운 영혼을 노래하는 음악가들의 선율에 절로 흥이 납니다. 골목골목을 가득 채우는 아름다운 음악을 감상하면서 본능적으로 찾아간 곳은
이곳엔 예술도 맛있으니까 음식도 맛있겠죠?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아비가일의 레이더망에 딱 걸렸어요. 대학로 먹자골목 사이 배고픈 청춘들에게 소문난 맛집. 응? 근데 그 비주얼부터 범상치가 않다. 어머, 우아하게 칼질을.
순대인데도 이렇게 칼질해서 썰어 먹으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요. 한번 이렇게 분위기 전환 삼아서 왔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순대의 자태가 아니다. 굽고 있다.
어, 저희가 인기 있는 순대 스테이크입니다. 순대를 구워서 직접 고객님께서 잘라서 드시거든요, 테이블에. 고기, 그 다음에 곡류, 그 다음에 야채류, 이게 삼십, 삼십, 삼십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어가지고, 예, 고소하고, 그 다음에 담백하고 이런 맛이 납니다.
순대 스테이크에 이은 또 다른 인기 메뉴, 바로 곱창까지 듬뿍 넣은 순대 전골 되겠습니다. 맛의 깊이를 더하는 것은 바로 뽀얀 사골 국물. 얼마나 오래 끓였는지 어머, 저 색 좀 봐.
사골로 열일곱 시간을 푹 끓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께 순댓국이나 아니면 전골이나 이런 데 쓰이고 있습니다. 젤라틴이나 이런 것들이 다 우러나가지고 건강한 보양식 순댓국이 됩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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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순대 스테이크.
네, 직접 요 썰어서 드시면.
또 있어요.
이건 뭐예요?
이게 순대 전골이에요.
순대 전골.
순대로 차려진 고품격 한상. 나는 우아하게 칼질하면서 순대의 품격을 높인다. 입안을 깜짝 놀라게 할 순대의 변신은
오늘 저도 스테이크 칼질을 할 건데요. 한우 아니고요. 순대 스테이크입니다.
얇은 순대피, 그리고 두툼한 속, 철판에 구워서 겉은 바삭, 속은 보들보들. 어우!
음, 딱 먹었을 때요, 식감도 살아있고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구웠잖아요. 그래서 이 속은 정말 정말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데 겉에는 아주 바삭하게 구워져가지고
벌어지는 입만큼이나 동공도 확장.
와, 진짜 순대 스테이크는 멈출 수 없는 맛. 음,
오대로 갔나 오대로 갔나 오대가 아비가일 뱃속으로 사라졌지. 순대 먹방에도 코스가 있습니다. 구운 순대 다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타자는 뜨끈뜨끈 순대 전골. 사골 국물 머금고 영양까지 듬뿍 어밥. 어서와, 이런 맛은 처음이지.
음! 와, 국물.
왜 말을 못해?
국물이 비법이네요, 국물. 담백하면서 시원하면서 칼칼하면서 매력적인 모든 맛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오늘은 아주 그냥 예술적으로 보내고 예술을 먹기까지 하는 핏 에비게일.